콘드로이친의 효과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간단한 실험을 준비했습니다. 여기 보이는 달걀은요, 우리의 관절이고요. 여기 보이는 스프링 있죠? 이 스프링은 연골 속에 있는 콘드로이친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콘드로이친의 풍부한 관절에 이제 무게를 줘보겠습니다.
네.
자, 충격을 가해보면
괜찮아.
콘드로이친 덕분에 관절이 예, 받았네요.
충격을 완화해 주니까.
네. 반면에 콘드로이친이 없는 관절입니다.
네.
쉽지 않아.
같은 충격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앞이
뒤에 다 깨졌어요.
아우,
아이고.
보시는 것처럼 콘드로이친이 연골의 지지대 역할을 해주면서 탄성을 유지해서 관절이 받는 충격을 완화해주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연골이 매트리스라면 매트리스 속 스프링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콘드로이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실제로 무릎 관절염이 있는 환자들에게 콘드로이친을 섭취하게 한 후에 검사하자 콘드로이친을 섭취한 그룹이 관절 사이의 평균 너비가 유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즉, 콘드로이친이 감소되는 연골 구성 성분을 보충해주면서 연골을 보호하고 연골 부피를 유지해 관절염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거죠.
제가 콘드로이친을 먹으면서 도움을 좀 많이 받았던 게 이 통증 부분이거든요.
어머, 어머.
근데 아무리 열심히 관리를 해도 이 계단 오르내리고 하면 무릎이 정말 시큰거리고 좀 이렇게 힘들 때가 있잖아요.
아프죠. 네네네.
네, 근데 이 콘드로이친을 먹고 난부터는 확실히 굉장히 좋아요. 네.
관절염에 걸리면 극심한 통증을 느끼는 이유는 연골의 습기인 염증과 관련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때 콘드로이친은 염증 보호 효과와 함께 높은 항염 효과를 입증받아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 흰색이 우리의 관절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자, 보시면 관절 사이사이에 염증이 곰팡이처럼 피어 있는 게 보이시죠?
네.
자, 이 염증이 콘드로이친을 섭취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녹아요.
콘드로이친을 섭취했을 때 염증이
어머머.
와, 염증이 녹아서 사라지네요.
지금, 네, 녹아서 지금 서서히
씻겨 내려가는 게 아니라 아예 없어지네.
자, 실제로 콘드로이친 항염 실험을 위해서 이 염증 세포에 콘드로이친을 투여 후 3주 동안 배양해 봤다고 합니다. 그 결과 염증에 관련된 유전자들이 콘드로이친의 농도가 높을수록 억제되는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또 이 관절에 염증을 유도한 쥐에게 이 콘드로이친을 섭취시켰더니 거의 정상 연골과 유사하게 개선됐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관절염으로 인해 통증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3개월간 콘드로이친을 섭취시켰더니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서 무릎 관절 통증 지수가 45% 감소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콘드로이친을 3개월 섭취하게 하고 이후 3개월은 중단하게 했는데도 12개월 후 통증 감소와 무릎 기능 개선 효과가 유의미하게 개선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머 어머.